다윗은 마하나임, 요단강 동편에 있는 마하나임에 이르러서 백성들과 함께 군대를 정비합니다. 이제 후새가 알려주어서 빨리 요단강을 건너오라고 하였죠. 요단강을 건너지 않았더라면 큰일 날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후새를 통해서 어, 아히도벨의 계략을 다 물리치게 하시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마하나임, 동쪽에 있는 마하나임에 이르렀습니다. 거기서 이제 군대를 세 부대로 나누는데요. 세 부대의 지휘관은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 이 세 사람을 이제 지휘관으로 세우고 자신도 직접 전쟁터에 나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지휘관들이 그것을 만류하죠. 왜냐하면 왕이 전쟁터에 나가면 사기는 충천할지 몰라도 적군들에게 가장 큰 중요한 타겟이 되는 거예요. 적군들은 그 왕만 죽이면 되기 때문에 왕 외에 다른 사람은 신경 쓰지 않고 왕에게 달려들 그 공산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군대가 혹시 지더라도 뒤에서 왕이 살아있다면 다시 싸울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건 참 합리적인 조언인데요. 반면에 이 후새가 압살롬에게 한 조언, 이것은 참 하수의 조언입니다. 그 아히도벨의 그 좋은 모략을 깨뜨리고 후새가 압살롬에게 한 조언은 뭐냐면 왕이 온 이스라엘을 군대를 이끌고 전쟁터에 직접 나가라는 조언을 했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다 좋게 여겨서 왕이 직접 나갔죠. 압살롬은. 그러니까 이 시작부터가 얼마나 어리석은 어, 전략이었는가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히도벨의 전략은 그와 같지 않았죠. 아히도벨은 내가 군대를 이끌고 밤에 이 밤에 급습을 하겠다, 기습 공격을 하겠다 그랬습니다. 압, 압살롬은 나갈 필요도 없는 거예요. 아히도벨의 전략이 있더라면. 뛰어난 그 전략이었는데 어, 여호와께서는 이미 압살롬을 멸하기로 정하셨기 때문에 그 아히도벨의 뛰어난 전략을 무시하게 하시고 이 하급 전략인 후새의 전략을 따르게 하고 맙니다. 그래서 이제 전쟁이 치러지게 되는데요. 다윗은 이때 아무리 자신의 아들 압살롬이 나에게 반역을 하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더라도 자신은 그 아들을 살리고 싶었어요. 부모와 자식 간의 어떤 그 정상적인 관계죠. 요즘에는 하도 비정상적인 일들이 많기 때문에 정상적인 관계는 그렇습니다. 자식은 부모를 설사 죽이려고 할지라도 부모는 그럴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내 압살롬, 내 아들 압살롬은 제발 살려달라 모든 부하들에게 그렇게 명을 합니다.
그리고 전투가 이어지는데 이 다윗의 부하들과 군인들은요, 유리한 지형에서 싸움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에 들판에서 싸우지 않고 상대는 숫자가 많습니다. 숫자가 많기 때문에 숲속으로 유인해서 싸움을 하는 거예요. 숲속에 에브라임 수풀에서 세 개의 부대가 흩어져서 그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각각 대승을 거두게 돼요. 그 전 숲속에서 그들은 용맹한 군사 세 명, 요압과 아비새와 가드 사람 잇대, 이 세 명의 군사가, 그 장군이 이끄는 그 군대는 큰 대승을 이끄게 됩니다. 그때 그 숲속에 압살롬도 있었다는 거죠. 그는 용모가 뛰어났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고 사랑을 받는 자였고 머리카락도 풍성했는데 그 숲속에서 큰 상수리 나무, 나, 가지가 많은 나무에 그 머리카락이 걸렸고 타고 있던 노새는 도망가고 이제 공중에 나뭇가지 위에 대롱대롱 매달린 형국이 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무시하고 아버지를 반역한 자, 또 기름 부은 왕을 죽이려고 한 자, 그 압살롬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 나무에 달린 압살롬을 목격한 한 병사가 요압 장군에게 이르죠. 그러자 그 요압 장군이 말합니다. 어찌하여 죽지, 죽이지 않았느냐? 그러나 병사는 대답하죠. 다윗 왕의 명령이 있지 않습니까? 다윗 왕이 자신의 아들을 죽이지 말라고 하였는데 내가 어떻게 압살롬을 죽일 수 있습니까? 그러나 요압은 그 말을 듣고 자신도 그 명령을 알고 있지만 그것을 무시합니다. 다윗 왕의 명령조차 무시하는 요압의 그 행태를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압살롬을 빨리 죽여야만 이 전쟁을 끝낼 수 있겠다 판단했을지도 몰라요. 주저없이 압살롬은 압살롬을 죽이고 맙니다. 그래서 이 반역자 압살롬의 죽음과 함께 그를 따랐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군사들은 흩어져서 도망가 버립니다. 그리고 다윗을 향한 이 압살롬의 반역은 백일 천하로 끝이 나요. 십팔 절을 보면요. 십팔 절을 보시면 압살롬이 살았을 때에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세워 자기 아들을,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없음을 한탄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은 압살롬 자신이 죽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후손도 완전히 대를 끊으셨다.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얼마나 무서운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다윗은요, 한편 성문의 앞에 앉아서 이 전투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소식을 기다리고 있어요. 필시 다윗의 군대가 승리했다는 소식을 듣기를 원하지만 제발 자신의 아들 압살롬은 죽지 않았기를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반역자, 왕을 반역하고 왕을 죽이려 하는 그런 죄인으로서 압살롬은 죽어 마땅하지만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이잖아요. 그 아들 압살롬이 죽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아버지의 마음, 다윗의 성품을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에요. 우리가 성경에 다윗을 여호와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신 그 성품이 이와 같습니다. 다윗의 마음을 보면요, 하나님의 마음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그 다윗의 측면을 봅니다. 하나님은요, 공의를, 공의로우셔서 죄인들을 벌하시지만 또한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기에 죄인들을 용서하시는 분이에요. 그 죄인들을 죄인, 죄악 가운데서 돌아와 죄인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죄인이 죄악 가운데서 죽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잘 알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가산을 다 탕, 탕진한 그 탕자가 아버지, 아버지를 향해서 죄를 지었지만 아버지는 그 아들이 죽지 않고 돌아와서 생명을 얻는 것을 기뻐하는 거예요. 아들이 죽어버리는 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탕자의 비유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우리 하나님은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그러신 겁니다. 죄인된 인간들 죄악 가운데서 죽는 것 기뻐하지 않으시고 죄인들이 돌이켜 죄악을 떠나 다시 사는 것을 기뻐하시고 생명을 다시 얻는 것을 기뻐하신다. 그러므로 자신의 독생가, 독생자 그리스도 예수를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은 이러한 마음입니다. 우리 죄인된 인간들이 다시금 생명의 기회를 얻게 하기 위해서 내주신 것이죠. 이 다윗의 기다림 가운데 파수꾼 두 사람이 달려오고 있죠. 먼저 달려오는 사람은 제사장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였습니다. 다윗은 그가 달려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는 좋은 사람이니까 좋은 소식을 전할, 전할 것이다. 그렇지만 그는 압살롬이 무사히 살아있는가라는 거에 질문에 대해서 다윗은 전쟁이 이겼는지 졌는지 그것보다도 압살롬이 살았는가를 먼저 물어봐요. 그래서 아히마아스는 알면서도 대답을 피합니다. 그리고 바로 뒤따라왔던 구스 사람에게 그 다윗이 듣고 싶지 않은 그 소식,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합니다. 삼십삼 절을 보시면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로로 올라가서 우니라. 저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하면서 통곡하면서 그 성문 위에 있는 방에 올라가서 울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군대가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아들 압살롬이 죽었다는 마음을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찢어지고 크게 통곡합니다. 압살롬 대신에 내가 죽었어야 됐다. 그런 아버지의 통곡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삼십삼 절을 이렇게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힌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인 가운데, 죄악 가운데 죽는 것을 얼마나 아파하실까? 죄인이 죽는 것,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창조된 인간들이 죽는 것을 아파하시는 하나님은 자기 자신이 차라리 죽어야겠다, 죄인을 대신해서 죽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그래서 성육신하신 거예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 유명한 신학자 위르겐 몰트만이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작년, 작년 이맘때 돌아가셨는데 독일의 신학자입니다. 구십팔 세, 거의 백 세가 되시는 나이로 소천하셨어요. 이십 세기에 가장 뛰어난 신학자 중에 한 사람으로 인정받는 또 희망의 신학이라는 책으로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이 쓰신 책 중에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굉장히 유명한 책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이 하나님 자신이셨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친히 죽으셨다. 그리고 부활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은 본래의 자리로 올라가신 겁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사랑은 이러한 사랑이다. 우리를 위하여 자기 자신이 죽기까지 하나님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시죠. 우리는 사무엘하 십팔 장 삼십삼 절에 다윗의 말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돼요. 하나님의 사랑, 내가 차라리 너를 대신하여 죽었어야 된다. 다윗의 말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직접 이것을 행하셨습니다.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 인간의 몸을 입고 성육신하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이 큰 사랑을 받은 우리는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 감사하고 얼마나 우리는 귀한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날마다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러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기쁨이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